아니 그냥 이렇게 찍어놓는 거. 아, 알았어, 그럴 거야.
지금은 아주 시원한 날씨입니다. 지금은 아마 내일부터는 비가 오고 더워질 수도 있어요. 그 일정 맞춰서 너무 더울 것 같아요. 지금은 지나가는 보고 쉬시면서 시간 즐거워할 겁니다. 여기서 호텔까지 이동 시간이 약 30분 정도 보시면 됩니다. 저희가 이제 지금 그 호텔 솔로 호텔인데요. 호텔.
전국에 가끔 구름이 많은 가운데 오후까지 곳곳에 소나기가 옵니다. 양은 경기 남부와 충청, 영남에 5에서 40mm, 서울과 경기 북부, 강원, 전북 북부는 5에서 20mm 정도로 많진 않겠는데요.
뭐 해줘? 아, 사진 찍어달라고? 네, 맛있게 드세요.
누가 난 많이 먹었냐? 미역국도 있대.
뭐야. 오토바이가 쳐가지고. 쟤네 끝나고만 가자. 가자. 베트남이야. 오토바이 있는 거 보니까. 그치, 절로 쭉 가는 거 맞았지? 어제 오던 길이. 되게 아침 일찍 문 여네, 가게들이. 초록 색깔 간판에 <coughs> VP 뱅크라고 써있거든? 요 건너편에 써 있었어. 초록 색깔, 완전 쨍한 초록 색깔 건물에. 이 길이 맞는 거 같아. 저거 아까 저기 진 초록 색깔 되어 있는 거 거기도 지나왔었거든? 그러니까 일로 가다 보면 나와. 아니, 오토바이가 왜 이런 데로 와?
되어 있지만 우리는 처음 그렇게 하는 거고. 네. 그래서 지하철을 만들잖아요. 근데 베트남은 땅이 안 좋아요. 석회지반이기 때문에 무너져요. 그래서 지하철을 못 만들어서 지상철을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저기 우리나라 따지면은 철도에 15층짜리 롯데 빌딩. 마지막 날 저기 롯데마트 가거든요. 그러니까 이 친구들이 보면은 야, 이제 내가 한국에 도착했구나. 아파트를 다 높은 아파트들 보니까 야, 난 여기서 분명히 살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차는 계속 가는데 1시간을 가고 2시간을 가네. 난 여기서 내려야 되는데. 그리고 나서 좀 있으니까 어딜 도착해요? 휴게소 갑자기 도착을 해. 근데 그거 아세요? 외국 사람들이 한국을 가게 되면 10군데를 꼭 가봐야 되는데 그 중에 5위가 휴게소래요. 한국 휴게소가 그렇게 잘 돼 있대요. 그래도 휴게소에 가가지고 떡볶이 사주고 꼬치 사주고 그러니까 와이프가 얼마나 또 맛있게 먹어요. 맛있으니까. 그거를 먹고 다시 차를 타고 출발을 합니다. 다 지나갔어요. 쭉 지나가니까 대전 이제 대전 쪽이 보이네. 야, 여기 시내야 이제. 아, 나도 여기서 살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야, 여기서 내리고 싶은데 차는 계속 가. 그러더니 쭉 가다 보니까 갑자기 논산 쪽으로 빠져요. 그러더니 갑자기 어디에 도착하냐면 자기가 살고 있는 똑같은 곳에 도착을 하는 거예요. 시골에. 소 키우고 돼지 키우는 데를 쓰는 거예요, 갑자기. 그럼 이 친구들이 봤을 때 얼마나 실망을 하겠어요. 그래가지고 도망가는 친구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본인이 아, 나는 내가 여기서 돈을 벌어서 우리 가족을 먹여 살려야 되겠다, 우리 베트남에 있는 가족을 먹여 살려야 되겠다라고 생각하는 친구들은 열심히 일하는 친구들이 있지만 안 그런 친구들이 굉장히 많이 있어요.
여기는 산이 없어요.
네.
산이 없어.
하노이 주변에는 산이 없어요. 그래서 좀 떨어져 나가야지만 산이 좀 보이실 거예요. 저희 1시간 10분 정도 이동 후면 화장실 도착하실 거거든요. 화장실, 베트남 휴게소 화장실이니까 한번 들렸다가 그러고 나서 이제 옛도로 또 이동을 할 겁니다. 자, 저희 휴게소 잠깐 화장실 들릴게요.
휴게소가 되게 예쁘게 생겼다.
네, 베트남 국도 휴게소입니다. 네, 화장실도 갔다 오시고 잠깐 구경하시고.
마실 만한 거.
뭐라고?
사진을 찍으면 그러니까 그렇게 해서 봐봐.
나오지. 뭐 살 거 있으면 알려줘. 내가 얘기해줄게.
혜지 엄마 사진을 찍으면 뭐라고 나와 번역기 나올 거야.
어.
그거 안 해놨어?
어. 사고 싶은 거 있으면 알려줘. 젤리?
이건 젤리인데? 이거는 그거잖아.
어, 옛날에 먹던 젤리 같은 건가 보다. 이런 거 얼려 먹어야 맛있지.
자, 여기 과일 들었다. 네.
응, 이거 되게 쌀 것 같은데?
이런 거.
2,500원?
3만 동.
1,500원?
응.
응, 1,500원이네. 이런 거 하나씩 집에는 못 가져가니까 여기서 먹어야 돼.
왜?
젤리 같은 거 못 가져가나? 아, 젤리는 되나 보다.
이거 왜 못 갖고 가? 괜찮지 않아? 냉장.
일본에서도 젤리 이런 거 옛날에 안 됐잖아. 뭐 샀네? 이런 건 나중에 롯데마트에서 사고 마실 거, 마실 게 없어.
이런 거? 야, 이거는 4만 동이야.
2,000원. 아, 이거 그 제사상 올라오는 그런 거 아니야?
이거 사달라고?
응.
아, 애냐. 갖다 놔.
사주세요.
갖다 놔, 씨.
얼만데?
몰라.
갖다 놔.
먹어. 온 김에 먹어봐.
뭐 이거 무슨 부자가 이러면 되잖아.
잔도 깨야 돼. 그래야.
이런 걸 먹어, 이런 걸. 형님, 그 동생이 이거 사달래 좀 사줘.
아니, 돈도 제일 많이 환전해놓고서.
어?
이런 거 한번 먹어볼까?
그러니까 맛있는 가지고 한 입 먹고 다 버리고 막 그랬어요. 못 먹어. 부자들이 타고 다닐 수 있는 게 차예요. 근데 반대로 기름값 있잖아요. 휘발유 가격이 한국보다 저렴해요. 여기는 1150원 정도 합니다. 1150원. 우리나라에서 정말 갖고 싶은 자원이 베트남에는 있고 우리나라에는 없어요. 그게 뭘까요? 우리나라에서 정말 있으면 좋은 거. 석유죠, 석유. 석유가 안 나잖아요, 한국에. 근데 베트남에는 석유가 납니다. 어디서 나냐 하면 하롱베이 쪽에서 나요. 근데 이게 확 터지고 뭐 이렇게 해가지고 뭐 사우디처럼 뭐 이렇게 많이 나온다 그게 아니라 조금 소량이 나오는데 자국에서 사용할 정도는 나와요. 근데 문제는 뭐냐 하면 이 친구들이 그거를 정제하는 기술이 없어요. 기술이 딸려. 그러다 보니까 참 머리 좋은 기업이 그거를 수입을 합니다. 어딜까요?
대한민국의 SK. 그거를 수입을 해요. 그래서 그 수입해가지고 정제해서 다시 역수출을 합니다. 어디다가? 베트남에다가. 베트남 친구들이 그걸 살까 안 살까요? 사요. 왜 사는지 아세요? 너무 잘 만들거든. 기술력이 그렇게 뛰어나요, 한국이. 그래가지고 베트남에 주유소를 가잖아요. 그럼 일반유가 있고 고급유가 있잖아요. 일반유는 베트남에서 나는 거 그냥 쓰는 거고, 고급유가 SK에서 갖고 오는 거예요. 그래서 비싸요. 우리 옌트에 내리실 때 거기 안에 식사도 하셔야 되니까 내리실 때 저거 챙기세요. 반찬이나 이런 거 챙기시고. 날씨 보니까 비는 뭐 안 올 것 같기도 하고, 가서 점심 식사 하시고 그리고 케이블카 타고 올라가서 구경 잠깐 하시고 그렇게 내려오실 거니까요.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되실 것 같아요. 많이 걷지는 않을 거지만 그래도 조금은 걸으실 거예요.
코끼리. 코끼리가 왜 여기 있지? 어? 아니, 되게 예쁘네. 농 판다, 농.
응?
농.
농이 뭐야?
베트남 모자 이렇게. 이렇게 세모, 이렇게 된 거. 원통으로 된 거.
저거 못 갖고 가지 않나? 한국에?
갖고 갈 수는 있는데 이제 캐리어에 못 담잖아.
아니, 내가 그런 말을 들은 것 같은데, 작년에?
안 된대요, 저거는?
응, 안 된다는 것 같은데.
왜? 왜? 와봤대?
혜지 오빠 여기 와봤대, 꿈에서.
아유, 좋네.
오늘 올라고 와봤나 보다.
여행 댕길 필요 없겠다. 그럼 꿈으로 계속 이제.
예지 보고 꿨나 보네.
꿈으로 여행하라 그래.
어우, 시원해. 어우, 시원해.
어우, 시원해.
어우, 시원해.
어우, 시원하다.
이제 내리실 거예요.
아, 너무 짧다.
여성분 먼저 타시고, 여성분. 형님까지.
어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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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여.
아, 아찔해. 아, 난 출렁다리도 못 건너고 유리 저기도 못 건너.
올라간 것보다 내려간 것이 더 무서울까요?
천천히 가요. 난 천천히 가냐라 이 허공에 떠 있다는 그 자체가.
야, 밑에 보지 마.
기둥이 엄청 비틀어졌다.
위에 보고 가.
엄마 기둥을 안 봐도 이걸 봐도
기울어졌다.
아, 그래서 저기 배추도서 뭐도서 나와.
그 무섭더라.
근데 어제 이거는 막 많이 흔들거렸잖아.
흔들리다가
덜 흔들거리는 거야 어제.
천둥치고 막 그랬지.
이렇게 쭉 올라다 슉 올라간 적도 있어.
버덕버덕 하더라. 막 불빛이.
여긴 높아서 시원하겠다.
아우, 아이고, 다행이네.
우리들이 첫 차지?
어, 우리밖에 없. 이제 내리는 건데.
내릴 때 순식간에 내려야 돼.
응, 내려.
고치면 다시 내려가. 빨리 내려, 내릴 준비해.
문 열면 얼른 내려.
열리냐?
나 꼴등이면.
아니야, 천천히 돌아와.
안 나오냐 안 온가 보지?
뭐 우리 여기서 기다리고 있으래잖아.
어머니 먼저 내리.
그다음에 나 내린다. 무서워.
언니 나보다 더 무서워하네, 고모가.
그니까.
어?
나 무서운 표정 있어. 엄청 무서워하네. 나보다 더 무서워하네.
<laughs>
에어컨이 너무 시원했어.
에어컨이 나왔어?
안 나왔어?
너무 덥던데?
어머나!
더워 죽겠던데.
에어컨이 안 나왔대요.
어머머머, 우리는 시원하게 나왔는데?
시원하게 지금.
산이 좋긴 하네.
여기가 정상 아니잖아.
이 정도만 되면
시원하네. 그래도 여기 안에는. 부채도 있고.
그리고 갈 거예요. 앉으세요, 편하게. 편한데 아무 데나 앉으세요.
커피 마실 수 있는데요?
여기 커피도 팔고 망고 주스도 팔고 그 다음에 저것도 팔아요.
망고 주스?
사탕수수 주스도 팔고. 주문을 받아야 되니까.
블랙커피.
자, 어머니 블랙커피.
블랙커피 써주세요. 블랙. 아이스 아메리카노. 아무도 없네. 두 개? 하나?
그 다음에 달달한 커피.
확실히 그 달달한 커피
달달한 커피 3잔. 박스유 그 다음에 망고 주스 몇 분? 3개.
아니야, 나는 저기 먹기로 했어.
3개.
코코넛인가? 사탕수수.
야, 고모, 야, 내가 살라고 그랬는데?
누가 샀는데요? 야, 개 맛있어. 먹어봐. 망고 주스. 이거 먹어. 되게 맛있어.
아니.
아빠 이거 먹어봐. 되게 맛있어. 되게 맛있어. 먹어봐. 아휴, 진짜 내가 진짜. 야, 벌써 10개 들어왔어. 480개?
480면 진짜 몇 개 안 되는 거지.
그래, 이거 한 10개잖아. 48번 이렇게 하라는 거잖아. <laughs> 480개면 이렇게 지금 10개 올라왔으니까 448번을.
올라왔어.
응.
그래, 460개 남았잖아.
460개 남았어, 지금.
야, 숨찬다.
그러니까 너무 빠른데?
지금 밥 먹다가 올라와서 그래, 지금.
아, 힘든데?
그럼 왜 데리고 오냐고.
몇 개 나왔다고 힘들어.
이럴 때,
지금 위가 꽉 찼다고. 이럴 때 걸으면 안 돼.
이럴 때, 한 번씩 하는 거지. 평소에 이렇게 걸을 리 없잖아.
어디 뭐가.
이게 지렁이는 아닐 거고,
와, 엄마 가까이 가지 마.
지네도 아니고 이게 뭐야?
지네 같은데?
토끼야. 토끼, 토끼야.
와, 개징그러워.
뱀은 아니라서 다행이다, 야. 재밌는 거 있다고?
뭐?
나 내려갈게.
이제부터 480개인 건 아니겠지?
한 번 더 있다고?
뭐가요? 이거 내려오는 게 문제인데?
Last? Last?
한 번 또 있대.
아, 언니 이거 금방이야.
하나 안 올라온다고?
아니, 가고 있어. 엄마 이거 내려갈 때 조심해야겠다.
이 내려오는 게 문제지 가는 거는 문제가 안 되는데.
이거 너무 좁은데, 계단이?
하, 씨, 배부를 때 이런 거 오면 안 되는데.
조금 운동합니다.
조금 운동.
극한 운동입니다.
왜 오제?
아, 고집을 다 했다. 오, 저 산 봐라.
못 가요? 안 가는 거야, 못 가는 거야? 한국 사람 안 돼?
뭐야? 어떻게 들어가? Thank you. 에? 중간까지 갔다가 계단이 엄청 높아가지고 그냥 스컵 한 방 갔다가 내려왔어 그냥.
그러게.
계곡에 한번 담그고 싶다.
그니까 발만 담그면 안 되나?
할머니, 고기. 기분 나쁘다, 그지?
그러니까요.
<laughs>
까만 고맙습니다. 이거야. 고마지만 알아.
좀 내릴까? 하필이면 왜 이봐요로 알아? <laughs>
그거는 부르는 거야, 사람.
사람이 여보세요 하는 거야.
이봐요로, 약간 이봐요라고 저기요 하고 다르잖아.
그러니까 약간 아랫사람 부르는 거.
여기서는 엄마
그냥 부르는 거 부르면 다 그렇게 부르는 거야.
그래? 에모이?
MOE.
에모이?
MOA 하면 다 통해.
잘라달라면 잘라서도 주니까.
잘라가야죠.
잘라도 되고 아니면은 칼 달라고 그래서 가져가서 잘라 먹어도 되고.
네.
다들 편한 대로. 자, 우리 한꺼번에 다 같이 건너가실게요. 한 번에. 자, 건너가실게요. 올게요. 우리 여기 슈퍼는 맥주나 이런 거 필요하신 분들 이따가 사가지고 가시고.
네.
과일은 여기 있어요.
Jackfruit가 뭐예요? 여긴 없나?
지금 jackfruit 없다.
없대요?
지금 안 나온대. 없대.
이건 뭐예요?
그거는 우유과일이라는 건데 그냥 그래요.
아, 그래요?
망고만 사요, 망고만.
망고만? 얼마 하는데요?
1kg 3달러.
3달러?
1kg에 3달러니까.
근데 왜 다 달러로 해요? 그 베트남 돈.
아, 베트남 동으로 하면 돼요.
그죠?
응.
7만 5천 동.
75,000동?
네, 1kg 7만 5천.
1kg가 몇 개 들어, 몇 개쯤 들어?
아, 작은 거 3개, 큰 거 2개.
아, 한국말 잘해.
<laughs> 그러니까.
Cái này có vấn đề à?
Không có vấn đề.
우리는
네.
Cái này là không sao. Ở trong là không sao.
이거 망고 드실래요? 그럼 좀 많이 사서 같이 나눠 먹게. 그니까.
아니, 너무 많이 사지 말고 일단 오늘 조금만 사셔가지고 드셔보시고 맛있으면 내일 또 사면 되잖아요.
그니까. 근데 한쪽에 한쪽 그럼 6개를 사야겠네.
참고로 우리 식구는 망고 안 먹어.
아, 그래요?
그러면 2kg만 사.
4개
2kg.
10만 동?
이 하나에 4달러라는데.
이거 jackfruit예요, 이게?
아니에요.
Jackfruit 없대요. 지금 jackfruit 없대요.
샤인머스켓.
그거 두리안 아니에요? 이거 두리안.
이건 샤인머스켓.
Jackfruit 없.
방? 뭐 시켜? 방? 거기 봐봐.
옆에 있어?
강아지 안녕. 약간 홍콩 같다, 약간. 되게 반짝반짝한 게 되게 홍콩 같아. 여기도 베트남도 이제 옛날 베트남이 아니야. 시내야. 그 노상 있고 막 이런 데가 아니야. 근데 진짜 관광객이 없다. 한국인들이 별로 안 보이는 것 같아. 여기 이쁘다. 이거 게 되게 비싸대. 내가 이거 봤는데 이 게 비싸다 했어요. 이거.
이 게가 비싸다고?
요거.
바지락으로 했어?
어?
바지락이 했어?
바지락이요? 아니, 우리 새우랑 딱새우랑.
가격도 혼자서 가격도 혼자서
어? 어. 아니 그 사람 아까 그 가이드가 이거 우리한테 바가지 씌우지 말라고 막 해가지고 갔거든.
저 위에 빨간데?
껍질 다 깨서 먹어야 되는 거잖아.
초장 왔어. 바로
어?
초장 달라고
초장이 아니네?
파네, 발란차랑.
아, 있어, 있어. 초장 있어.
다 먹어도 돼, 조금만 먹어.
그러니까 양이 많네.
너무 많은 거 아니야? 1kg 시킨 거 맞지?
하나씩인가?
응, 1kg.
하나씩이네.
어, 하나씩이네.
왜 자꾸 뭘 하나씩 곁들여서 주는 거야? 뭘 하나 떠뜨려서.
이거 껍질 버릴 거 하나 주세요.
그걸 한국말로 주라고.
아니, 대충 알아들어야지.
<laughs> 귀여워. 얘 발 들어봐봐. 핑크 발인가? 귀여워. 핑크 발이잖아. 봐봐, 애기야, 완전.
흰 고양이,
코도 애기고.
흰 고양이, 검정 고양이.
둘 다 있나 봐.